안녕하세요. 합천 영호방입니다. 오늘은 안아피기 형태의 주홍화 두 대 예쁘게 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이 난실 하우스가 되니까 비 오는 소리가 제법 나네요. 예, 하형을 보면은 주판이 참 좋죠. 네, 널찍한 게. 부판도 이리 보면 안아피기 형태로 해가지고 좋습니다. 지금 색상은 제가 조금 밝게 해서, 아무래도 어두운 것보다 조금 밝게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조금 밝게 그렇게 찍고 있습니다. 음. 예전에 이걸 제가 주암에, 주암 어디 저수지 뒤쪽 한 팔 분 능선에서 반개화 상태로 핀 것 같는데, 그때보다는 조금 하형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때는 이거보다는 조금 원했는데, 뭐 조금 키우다 보니까 하형이 조금 좋아진 걸로 보여집니다. 음, 위에서 보면 주판입니다. 음, 옆에서 이렇게 요런, 요런 난단은 한 번씩 피고 이러면 참 감상하는 맛이 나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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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이 정도 같으면은 뭐 한 꽃 한 세 대만 달려도 전시회에 낼 수 있는 그런 난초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